네, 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재용입니다. 음, 서울경제신문 금융면의 주요 기사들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저희가 핵심만 속속 뽑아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보험업계의 씨에스엠 산정 방식 변화, 그리고 금융중심지 정책의 예산 흐름, 또 금융권 전반의 소비자 보호, 보안 강화 움직임, 요 세 가지를 좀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기자님, 첫 번째 주제는 보험업계 이야기인데요. 어, 새회계 기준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이게 도입되면서 보험계약 마진, 씨에스엠의 중요성이 아주 커졌죠. 근데 이 씨에스엠을 산정하는 방식, 특히 신상품 관련해서 금융당국이 좀, 음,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려는 움직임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게 핵심인데요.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아래에서는 씨에스엠, 그러니까 보험사가 미래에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 이익 규모, 이게 경영성과에 되게 중요한 잣대가 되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니 일부 보험사들이 신상품의 예상 손해율을 음, 좀 너무 낮게 잡아서 씨에스엠을 약간 부풀리려는 그런 경향이 좀 보였어요. 당국이 바로 이 부분을 좀 잡겠다는 겁니다.
아, 예상 손해율을 낮게 잡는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었고 뭐가 문제였던 건가요?
그 기존 규정상으로는요, 새로운 위험 보장이 추가될 때 그 위험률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높일 수가 있었어요. 위험률은 이제 보험료 산정의 기초가 되는데 이걸 높이면 예상 보험료 수입은 커지고 반대로 보험금 지출 비율인 예상 손해율은 떨어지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아, 그러니까 데이터가 아직 쌓이지 않은 신규 위험에 대해 보험료는 많이 받을 것처럼 예상하면서 동시에 보험금은 적게 나갈 것처럼 예측해서 이익, 씨에스엠을 크게 잡는 구조였군요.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었길래요?
네, 그런 셈이죠. 금융당국 분석을 보니까 위험률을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할증할 경우 신규 담보의 예상 손해율이 약 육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지난해 말 기준으로 보면 주요 보험사들의 전체 상품 평균 예상 손해율은 대부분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뭐 삼성생명이 구십 점 팔 퍼센트, 현대해상 구십칠 점 구 퍼센트, 메리츠화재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하거든요.
와, 전체 평균 손해율보다 신상품의 예상 손해율이 거의 삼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낮게 잡힌다는 건데 이건 상식적으로 좀 이상하네요. 보통 신상품은 검증되지 않아서 불확실성이 더 크다고 봐야 할 텐데요.
맞습니다. 바로 그 역설적인 상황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실제로는 위험 예측이 더 어려울 수 있는 신상품이 기존 상품보다 뭐랄까 훨씬 수익성이 좋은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데이터 부족으로 인한 불확실성을 오히려 이익 부풀리기에 활용할 여지가 있었던 셈이고 이것이 씨에스엠 경쟁을 과열시키는 요인 중 하나로 지목되었습니다.
아하, 그래서 당국이 손해율 실무 표준안이라는 걸 마련했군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바뀌게 되나요?
네, 그 초안 내용을 보면 이제 앞으로는 원칙이 명확해집니다. 새로운 보장 항목을 만들 때 회사 내부에 유사한 위험을 보장하는 기존 상품이 있다면 그 상품의 손해율 가정을 그대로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 암보험 담보의 손해율이 팔십 퍼센트였다면 새로 만드는 유사 암 관련 담보도 그냥 팔십 퍼센트로 가정해야 한다는 거죠. 임의로 낮출 수 없게 됩니다.
그럼 회사 내에 마땅히 비교할 만한 상품이 없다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하나는 보험개발원의 공신력 있는 통계를 활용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향후 오 년간 예상 손해율을 백 퍼센트 이상으로 설정하는 겁니다. 손해율 백 퍼센트라는 건 보험료로 받은 만큼 보험금으로 다 나간다는 의미이니 사실상 이익이 없거나 손실을 가정하는 아주 보수적인 접근이죠.
특히 뭐 해외 논문 같은 외부 자료를 조금이라도 참고하면 더 엄격하게 본다고요?
그렇습니다. 해외 논문이나 통계는 아무래도 국내 실정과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신뢰도 검증이 어렵다고 봐서 이를 조금이라도 반영하면 향후 오 년간 손해율을 무조건 백 퍼센트로 설정하도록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처럼 국내 공신력 있는 기관의 통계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굳이 백 퍼센트로 잡지 않고 기존 유사 위험 담보의 손해율 가정을 적용할 수 있도록 예외를 인정했습니다.
결국은 좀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 없이는 씨에스엠을 부풀릴 수 없도록 보다 현실적이고 보수적인 기준을 세우겠다는 거군요. 뭐 보험사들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씨에스엠 증가세가 둔화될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재무 건전성 확보에 도움이 되겠네요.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부 정책 방향과 예산 배분의 변화인데요. 우리나라를 동북아 금융 허브로 만들겠다는 목표는 상당히 오래되었는데 관련 예산이 내년에는 오히려 줄어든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정부가 이천삼 년부터 추진해온 거죠. 동북아 금융중심지 육성 전략. 이거 관련 내년도 예산안이 팔억 칠천만 원으로 편성됐는데 이게 올해 구억 팔천백만 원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십 년 이상 추진해온 정책 목표와는 다소 상반되는 흐름이죠.
흠이요. 사실 최근 국제금융센터 지수 지에프씨아이 같은 평가를 보면 서울이 세계 십 위권에 진입하는 등 성과가 없었던 것도 아닌데 예산이 계속 줄어드는 추세라는 건 좀 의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삼억 원대였다고요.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삼억 사천칠백만 원이었던 예산이 계속 감소해서 올해는 십억 원 아래로 떨어졌고 내년에는 더 줄어드는 겁니다. 그리고 금융 중심지 육성뿐만 아니라 유망 핀테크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는 예산 역시 내년에는 육 점 오 퍼센트 삭감될 예정이고요.
금융 국제화나 혁신 지원 관련 예산은 줄어드는데 반대로 눈에 띄게 늘어난 분야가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바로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 예산입니다. 이게 올해 삼천사백칠십일억 원이었던 예산이 내년에는 구천육백팔십구억 원으로 무려 백칠십구 퍼센트, 어, 거의 세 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이것은 현 정부가 강조하는 서민금융 지원 강화와 금융소비자 보호라는 정책 기조가 예산에 직접적으로 반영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아, 예산 배분만 봐도 정부의 정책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명확히 드러나는군요. 금융 허브 전략이나 핀테크 육성보다는 당장의 민생 안정과 소비자 권익 보호에 무게중심이 실리는 모습입니다. 이런 기조 변화 외에 또 다른 우려 사항은 없을까요?
그 정부 조직 개편 논의와 맞물린 우려가 좀 제기되는데요. 현재 논의되는 개편안에 따르면 금융위원회가 담당하던 금융중심지 정책 기능 일부가 신설될 가능성이 있는 재정경제부 이쪽으로 이관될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정책 추진의 연속성이 약화될 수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기존 기획재정부의 국제금융 파트와의 역할 조정이나 시너지 창출 방안도 명확히 해야 할 과제고요. 금융중심지 전략의 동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독자님들께서도 주목해볼 부분입니다.
자, 정책 연속성 문제가 불거질 수 있겠군요. 자, 이렇게 정부 차원에서 금융소비자 보호에 힘을 실는 분위기 속에서 실제 금융회사들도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우리금융그룹의 사례가 눈에 띄던데요.
네, 임종룡 우리금융 회장이 금융소비자 보호를 그룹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최우선 가치로 삼겠다면서 상당히 구체적인 사 대 핵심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좀 주목할 만합니다.
어떤 내용들이 핵심인가요? 특히 금융소비자 보호 총괄 책임자 씨씨오의 역할 강화 방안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씨씨오의 독립성과 권한을 실질적으로 보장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씨씨오의 임기를 최소 이 년 보장하고 선임과 해임 시 반드시 이사회 결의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또한 소비자 보호 관련 핵심 정책이나 상품 출시 등에 대해 씨씨오가 배타적인 사전 합의권을 갖도록 명시했습니다. 이는 씨씨오가 경영진이나 다른 부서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소비자 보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야, 말 그대로 씨씨오에게 힘을 실어주겠다는 거네요. 소비자 입장에서 반가운 조치입니다. 다른 과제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첫째는 보이스피싱과 같은 민생금융 범죄 예방 역량 강화, 그리고 고난도 금융투자 상품의 불안전 판매 근절, 또 보험 상품의 불안전 판매 및 불건전 영업행위 근절, 뭐 이런 것들이 나머지 삼 대 과제로 제시되었습니다. 모두 금융 소비자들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는 영역들이죠.
특히 금융사기 예방을 위해 전담부서까지 신설한다고요?
네, 이달 중에 우리은행 내에 은행권 최초로 금융사기 예방 전담부서를 만들 예정입니다. 금융사기 관련 기획부터 사전 예방, 사후 대응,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이상거래 탐지 시스템, 에프디에스 고도화까지 총괄하는 삼 개 팀 스물한 명 규모로 운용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은행 차원에서 상당히 강력한 대응 체계를 구축하는 셈입니다.
소비자 보호 강화와 함께 금융권에서 또 하나 중요한 축이 바로 보안 문제일 텐데요. 특히 비대면 거래가 절대적인 인터넷 전문은행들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최근 해킹 사고도 있었고요.
네, 그래서인지 인터넷은행 삼 사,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토스뱅크 모두 정보보호 관련 투자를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비대면 채널 의존도가 높은 만큼 사이버 위협에 대한 민감도가 훨씬 클 수밖에 없겠죠. 실제 투자 규모를 보면 이런 경향이 뚜렷합니다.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지난해 말 기준으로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토스뱅크 삼 사의 전체 아이티 예산 대비 정보보호 예산 비중은 평균 십일 점 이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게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가 집계한 국내 기업 평균이 육 점 이구 퍼센트니까 거의 두 배에 육박하고요. 주요 시중은행들 한 칠, 팔 퍼센트대인데 이것보다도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케이뱅크가 십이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카카오뱅크 십일 점 팔 퍼센트, 토스뱅크 구 점 팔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확실히 비대면 은행들이 보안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하고 있군요. 각 사별로 어떤 특징적인 노력을 하고 있나요?
카카오뱅크는 Zero Trust Architecture 도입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는다는 원칙하에 모든 내부 및 외부 접근 요청을 철저히 검증하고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방식이죠. 케이뱅크는 금융 분야에 특화된 자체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 개발을 통해 데이터 분석과 보안 위협 탐지 역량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고요. 토스뱅크는 정보보호 예산 자체를 전년 대비 팔 퍼센트 늘린 구십오억 원으로 증액했고 올해 보안 전담 인력도 추가로 채용할 계획입니다.
네, 각자의 강점을 살려서 사이버 방어벽을 높이고 있네요. 뭐 디지털 금융 환경에서는 이런 선제적인 보안 투자가 결국 고객 신뢰와 직결되는 만큼 앞으로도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험업계의 CSM 산정 기준 강화 움직임, 금융중심지 관련 예산 변화와 정책 기조, 그리고 금융권의 소비자 보호 및 보안 투자 강화 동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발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